쿠로미 생일 축하해요. 여섯 번째 생일을 맞아 특별한 파티가 열렸어요. 숫자 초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5위입니다. 핑크풋 1000 피규어 슬라이드 지우개 2탄 2종 세트. 귀여운 핑크색 지우개로 즐거운 수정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기회. 4위입니다. 선명하고 부드러운 광택의 프린텍 포토용지로 소중한 순간들을 더욱 아름답게 간직하세요. A4 20매를 놀라운 32% 할인된 가격 6,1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시간 관리를 위한 완벽한 선택. 탐사 다용도 무소음 타이머로 집중력을 높여보세요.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디자인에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데스크 정리와 시간 효율을 동시에. 2위입니다. 산리오 캐릭터 쿠로미와 함께 초등 입학을 즐겁게 시작하세요. 스프링 국어 10칸 노트 8권을 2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학습 능률을 높여줄 예쁜 노트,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숫자 초 6번. 고급스러운 메탈 디자인으로 생일 파티를 돋보이게 해줄 거예요. 300원으로 당신의 소중한 순간을.